의약품 부족 현상이 해결되지 않자 캐나다 연방정부는 긴급 의약품을 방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제약사 산도주 캐나다의 생산라인 화재로 의약품 생산량에 문제가 생기면서 캐나다 전역에서 의약품 부족 현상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b c 주의 병원에서는 마취제가 부족해 긴급하지 않은 수술들을 연기하는 일까지 일어났습니다. 이 캐나다 공공보건부는 각주 정부에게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비축해둔 긴급 의약품들을 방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 비상 의약품 체제에는 마취제와 항암제, 진통제를 포함한 제한된 양의 의약품들이 국가 비상 사태를 대비해 구비되어 있습니다. 국가 비상의약품 체제 NESS 측은 오타와에서 이뤄진 인터뷰를 통해 물핀 혹은 마취제를 필요로 하는 병원에 일주일 동안 사용 가능한 양의 의약품을 방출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공공보건부와 각주정부는 이와 같은 협상에 동의했습니다. 업친대 덮친 격으로 지난 23일에는 많은 보건시설에 납품한 물핀의 포장이 잘못돼 총 5만 7천 개에 달하는 물핀을 리콜 처리해야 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에 대해 26일 회사 측은 새로 포장돼 재점검에 끝난 물핀이 다시 배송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목소리>